경남에 꺼지지 않는 힘찬 동력, 젊은 도시 양산 출신 허용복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 경상남도 의회가 삼백삼십만 도민들께 더욱 신뢰받고 사랑받으며 경남의 발전을 이끌어갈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그 방향성을 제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경상남도 의회는 천구백오십이 년 한국전쟁 와중 피란수도 부산에서 처음 개원한 이래 지방자치의 꽃을 피우다가 삼십 년간의 휴지기를 거친 후 천구백구십일 년 제사 대 의회로 새롭게 부활하여 현재 십이 대 도의회를 구성하며 민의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난해부터 전부 개정된 지방자치법이 실시됨에 따라 의회 인사권이 독립되고 정책지원관 제도가 신설되는 등 의회의 역할과 권한이 날로 커져가고 있어 경상남도 의회에 대한 도민들의 기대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도내 각 지역을 대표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들의 열정적이고 활발한 의정활동들이 우리 경남 발전과 도민의 행복을 선도하고 있습니다만, 본 의원은 이에 그치지 않고 자강불식의 자세로 도민들께 보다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이 도출될 수 있도록 경상남도 의회가 더 큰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 경남뿐만 아니라 전국 지방이 공통적으로 직면한 문제는 바로 저출생 및 지방 소멸의 극복이 우선 과제입니다. 이와 관련해 중앙정부는 물론 국회에서도 수십 년 동안 수백조 원에 이르는 막대한 예산과 갖가지 정책을 제시했지만 문제가 해결되기는커녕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들이 당선만 되고 나면 지역 주민과 분리되어 서울에 머물면서 재선, 삼선 등 자신의 정치적 영역이나 영달에 관심을 두며 문제 해결의 본질과 방향성을 외면한 채 부처별 상임위별 칸막이식 접근으로 일관하면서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본 의원은 이러한 국회의 모습을 한마디로 국회 실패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에 비해 우리 경상남도의회는 우리 의원님들이 해당 지역의 주민으로 거주하면서 도민들과 직접 접촉하고 소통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도민의 어려움을 절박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경상남도의회가 국회에 비해 그 권한도 지위도 역할도 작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 해결을 위한 의지와 열정, 그리고 도민을 위하는 마음은 국회보다 컸으면 컸지 결코 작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저출생 및 지방소멸 위기 극복을 위한 예순네 분 의원님 모두가 참여하는 전원위원회 연석회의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여기에서는 부처별, 상임위별 파편화된 접근을 지양한 한편 전 부처적, 전 의회적, 전 도민적 관점에 기초해 생생하고도 다양한 도민의 목소리가 반영되어 문제 해결의 근본적 실마리가 마련되길 기대해 봅니다. 존경하는 삼백삼십만 도민 여러분, 우리 경상남도 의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은 이미 실패한 국회의 모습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도민과 함께 호흡하고 소통하면서 도민의 눈높이로 문제의 본질을 인식하면서 해결책을 찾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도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성원을 기대하면서 저의 발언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도민 여러분들의 건강과 건강을 다시 한번 기원드리면서 민족의 대명절 즐거운 한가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